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의해서 저희가 if else 문을 계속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if else 문은 다시 복습을 해보자면 어떤 여러분들이 조건이 있어서 그 조건에 따라서 연산을 수행하고 싶은 거죠. 어떤 조건이 맞으면 이걸 선택을 하고 나머지는 다 무시하고 다음 연산을 수행하는 이러한 flow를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을 때 if문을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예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를 또 보는 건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면 여기에서 printf문 넘 원, 넘 투, 넘 쓰리, num 포 중에서 뭘 선택할 것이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일, 이, 삼, 사 중에서 선택을 하시겠죠. 그러면 선택을 하면은 어, 그 값이 오피티에 들어가게 되고 두 개의 실수를 입력하게 되면은 넘 원, 넘 투에 각각 실수가 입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일인 케이스에는 플러스, 이 케이스에는 마이너스 삼 곱셈, 그리고 사 혹은 다른 케이스에는 나눗셈이 되는 거죠. 처음에 저희가 봤던 케이스랑 뭐가 다른지를 살펴보면 여기서는 if문으로 모두 다 엮어져 있었던 거죠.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소스 코드 일 나중에 작성하실 때 그렇게 좋은 습관 아니죠. 왜냐하면 앞에랑 뒤에랑 이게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else if거든요. 어, 이 else if 문을 잘 쓰셔야지 여러분들이 혼란스럽지 않게 프로그래밍을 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else if 문이 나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printf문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뭐 일을 했다 그러면 덧셈, 이 했다 뺄셈, 이런 형식으로 두 개의 실수에 대한 결과값이 쫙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다음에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if랑 else if, else 문을 써서 다음에 나타내고 있는데 이 들어온 변수 num이 영보다 작은 경우, 영보다 큰 경우, 그리고 그렇지 않은 모든 케이스는 여기 넣는 겁니다. 모든 케이스를 해봤자 num이 크거나 작거나 그리고 같거나 이 세 개죠. 그렇기 때문에 입력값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착각하실 수 있는 것은 어, if else 문에서 이 if를 잘라서 이런 형식으로 나타내는 거죠. 여기에서 if만 딱 떼갖고 이런 형식으로 나타내면은 어, 어떤 케이스가 되냐면 이런 형식으로 나타낼 수 있죠. 요렇게 중괄호를 근데 좀 하셔야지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기 편하실 건데 if num이 영보다 작은 경우 여기 되게 되죠. 그리고 그렇지 않은 모든 케이스는 else에 들어가게 됩니다. else에 들어가서 그 안에서도 조건문 한번 중첩으로 적용시키는 거죠. 중첩으로 해서 여기에서 어, if num이 영보다 큰 양수이냐? 그럼 양보다 크다. else 입력값은 영이다. 이런 형식으로 이런 세 개의 케이스를 적용을 시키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첩에서도 if문이 얼마든지 장, 적용 가능함을 보여준 예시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거는 어, 잘 쓰이진 않지만 어, 어떤 경우에 많이 쓰이냐면 프로그래밍을 남들보다 조금 더 컴팩트하게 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이런 이러한 코딩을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저희가 봤던 if문, 뭐 else문 이런 거는 보고 싶지 않다 이런 거죠. 그냥 가독성보다는 자기는 자기가 프로그래밍을 얼마나 컴팩트하게 짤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싶고 자기는 그게 편하다 싶으신 분들은 if문, else문 쓰지 않고 이렇게 씁니다. 뭐냐면 조건을 바로 쓰게 되고 물음표, 이 조건이 궁금하다는 거죠. 이 조건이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 만족을 하는 케이스에는 넘 원을 돌려주고 그렇지 않은 케이스에는 넘 투를 돌려주라 이거거든요. 그래서 밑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어, int 넘 쓰리는 이렇게 선언이 될 건데, 정의되고 선언이 될 건데 넘 원, 넘 투를 선언이 되어 있으면 일이 이보다 큰 경우에는 일이 여기로 들어가게 되고 반대로 넘 원이 넘 투랑 동일하거나 작은 경우에는 넘 투가 이렇게 가는 거죠. 그래서 참인 경우에는 앞에 게, 거짓인 경우에는 뒤에 게 각각 이 변수에 할당을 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코드에서 이러한 삼항 연산자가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다음 아래 예시와 같습니다. 아래 예시를 보시면 지금 변수 두 개를 설정하고 정수를 입력을 받습니다. 정수 입력을 받고 만약 지금 들어온 정수값이 어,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는 것은 양수라는 것을 의미하죠. 그럼 양수는 그대로 들어가게 되고 에이비에스는 absolute value라고 해서 절대값 아시죠? 절대값, 절대값입니다. 그래서 어, 무조건 음수면은 양수, 양수면은 양수 이런 이렇게 바꿔주는 값을 절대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런 경우에는 뭐 큰 문제 없이 양수 넣으면 되지만, 만약 이게 아닌 케이스는 영인 경우 음수인 케이스죠. 음수인 케이스에는 곱하기 일을 해줘서 어 얘를 양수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잖아요. 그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한 거죠. 그래서 절대값을 이렇게 뽑아내주는 것이고, 정수를 입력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칠십구가 들어갔다. 이거는 음수가 되기 때문에 음수는 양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양수로 바꿔주기 위해서 이 조건이 만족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곱하기 일을 해서 앞에 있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빼줘서 칠십구가 여기로 들어가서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배웠던 다양한 케이스를 보셨는데, 이러한 분기문을 이용해서 지금까지 저희가 배웠던 반복문을 조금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그 변화를 주는 것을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보면 브레이크 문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는 while 일 하면은 이게 뭐냐면 이 조건은 항상 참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무한히 돌게 되는 무한 루프가 시전되게 되는데, 이 무한 루프를 벗어날 수 있는 케이스를 지금 저희가 배우게 됩니다. 자, 보시면 sum 플러스 num 하고 num, num이 뭐 지금 영인데 당연히 영, 영 더하기 영이니까 sum도 영이 되겠죠. 근데 만약 if sum은 오천보다 큰지를 보는 거죠. 당연히 작으니까 내려오죠. 근데 더셈을 계속 얘를 어, 플러스 플러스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계속 올려주게 되죠. 얘를 계속 올려주게 되면 어느 순간 얘를 계속 더해주다 보면은 이게 오천을 넘어가는 케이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오천 넘어가면 요 조건을 만족시키고 이 밑에 걸 실행해야 되죠. 그러면 브레이크 돼 있습니다. 어, 브레이크는 지금 자기가 속해 있는 이 반복문을 나가겠다라는 것을 표현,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printf sum 했을 때 오천오십이 나온 거죠. 오천이어야지 이 브레이크 문을 만족을 시켜서 저희가 이 무한 루프를 빠져나갈 수 있게 되니까 요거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오천오십, 그러면 지금 num은 얼만큼 증가되는지 또 궁금할 수 있죠. 그래서 num을 한번 출력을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출력해보니까 num은 백 이런 형식으로 선언이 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은 저희가 지금 배웠던 것은 이러한 반복문을 벗어나는 방법을 배웠다면 이렇게 벗어나는 거죠. 그렇지 않고 어, 이 continue라는 문이 있습니다. continue라는 문은 이 조건을 만족하면은 이 아래에 있는 이 반복문 안에서 자기 밑에 있는 어, 연산들은 실행하지 않고 바로 다시 조건을 확인하러 가는 그런 명령어를 continue라고 하게 됩니다. 이 continue라는 것을 활용한 예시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보시면 int main 적혀 있고 여기에다가 start printf 했죠. 그래서 for문을 돌면서 이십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이십까지 올라가면서 계속 값을 if문으로 살펴보는 건데 퍼센트 이로 했을 때 영인 것은 어, 이로 나눠진다. 그리고 퍼센트 삼을 했을 때 영인 것은 삼으로 나눠진다. 그러니까 이 혹은 삼의 배수가 나왔을 때 이 조건에 만족해서 continue를 실행한다는 거죠. continue를 하게 되면 이 밑에 있는 문을 무시하고 바로 여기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printf문 여기서는 지금 num을 출력을 하는 건데 이 continue 문에 의해서 이 for문이 어, 변형이 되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의 배수, 삼의 배수인 경우에만 continue면은 여기에는 printf 문에는 이의 배수, 삼의 배수가 찍히면 안 되겠죠. 그래서 다음같이 printf문 end를 하게 되고 return 했을 때 결과값을 보시게 되면 이 혹은 삼의 배수는 다 사라진 다음과 같은 결과물이 나오게 됩니다. 일, 오, 칠, 십일, 십삼, 십칠, 십구. 이의 배수, 삼의 배수는 모두 생략이 된 거죠. 이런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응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